안녕하세요. 바로 직전 시즌에 천운으로 마스터를 찍은 사람입니다. 제가 롤을 십 년 이상 했는데 이번에 크게 깨달은 점이 있어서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먼저 이 한량의사 아이디는 베인만 해보려고 만들었던 부계정이고 본계정은 티어가 다이아 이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제 전성기는 시즌 삼, 사 때였는데 특히 시즌 사 때 본과 삼 학년 때 마스터를 찍먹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 시즌부터는 흥미를 좀 잃어서 막 열심히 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어느새 고인물이 돼버려서 그런가 진지하게 하면 다이아 일, 이에서 유지하는 정도? 어차피 원딜이 하는 역할이 비슷하니까요. 그러다가 이번 시즌 막바지에 일 티어 픽이라는 이즈리얼 루시안 두 챔프를 새로 연습하면서 마스터를 찍은 겁니다. 이 계정이 전 시즌 티어가 골드였는데 지금까지 쭉 올라오면서 겪은 티어별 특징을 한번 보면요. 먼저 골드, 플래티넘, 에메랄드 하위. 요즘은 정말 상향 평준화가 되는 바람에 낮은 티어도 어느 정도 운영을 아는 편입니다. 골드에서도 용이 얼마나 남았는지 찍고 미리 시야 먹고 텔 있는 사람이 사이드 가고 이런 기본적인 것들 대충이나마 알고는 있지만 여기 티어에서는 결국 행동으로 옮기지를 못한다. 머리로는 조금 아는데 실행을 못하는 거죠. 사이드가 유리할 때 본대는 대치만 하면 되는데도 뭐 어정쩡하게 본대에서 물린다든가 우리 정글이 전령 먹는데 저쪽 정글은 안 보이네, 그럼 무조건 bottom이나 용인데 괜히 나가서 또 죽어줍니다. 대각선의 법칙을 알고 있으면서요. 혹은 대놓고 지나치게 사려서 적팀 정글을 너무 여유롭게 만든다든가 그렇게 애매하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사고도 자주 생기고 중구난방으로 굴러갑니다. 이론과 현실 사이에 괴리가 생기는 거죠. 운영이 거의 적용되지가 않는다. 또 이쪽 티어는 싸우기도 자주 싸워요. 인구 범위가 넓잖아요. 티어에 비해서 못하는 사람도 섞여 있으니까 감정이 격해지면 원색적인 비난을 막 하기도 하고 이런 상황이 반복되는 거죠. 채팅만 차단하시면 사실 이 구간이 스트레스도 비교적 덜 받고 어느 정도는 실력도 뽐내면서 오락이라는 원초적인 목표에 맞게 적당히 치고받는 재밌는 티어인 것 같아요. 그런데도 혹시 여기서 티어 상승을 원하신다면 롤 공부를 좀 더 자세하게 하시고 적용하는 연습까지 해야 합니다. 일, 사로 하는 사이드 개념, 미드 선 푸시하고 시야 잡는 거, 정글 위치에 따른 라인 조절, 반대로 정글도 라인 보면서 동선 짜고. 사실 골드, 플래티넘 이쪽이 엄청난 피지컬이 필요하지는 않거든요. 내가 하는 챔프의 평균 정도의 숙련도만 있으면 됩니다. 어차피 잘 커봤자 역전 당해요. 잘 큰 쪽에서 무조건 던져줍니다. 여기서는 유리한 걸 못 굴리기 때문에 단순히 킬 많이 먹고 성장해서 캐리 이런 것보다는 개념을 제대로 적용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자잘한 후회를 하면 안 됩니다. 한타 때 더 잘했어야 했나? 딜을 더 우겨 넣었어야 했나? 점멸을 더 알맞게 써야 했나? 이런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애초에 큰 행동을 잘못하고 있다는 거. 저도 아는데 여기서 자주 싸우잖아요. 근데 어차피 다 틀린 논리로 싸우기 때문에 욕설이나 자극적인 채팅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결국 있을 위치에 있기만 하면 탈출할 수 있는 티어입니다.
다이아부터는 게임이 조금 복잡해집니다. 이제 실질적인 운영을 하긴 하는데 이 안에서도 다시 특징이 갈리거든요. 제가 시즌 삼부터 다이아 토박이로서 다이아 구간을 분류해보자면 다이아 사에서 삼, 다이아 이에서 일 하위, 다이아 일 상위에서 마스터 초반, 항상 이런 벽이 있어요. 먼저 다이아 사에서 삼, 여기는 멘탈이 제일 중요한 구간입니다. 이유 없이 던지는 유저가 많다. 말도 한마디 없어요. 그냥 전판에 만나서 싸운 것도 아니고 픽창에서 기분 나쁜 일이 생긴 것도 아니고 그러면 뭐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있는 건지 어쨌든 그냥 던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트럭이 갑자기 인도로 돌진해와요. 불가피한 상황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냐? 가만히 멘탈 잡는 겁니다. 우리 팀원 하나가 대놓고 트롤하는 판도 멘탈 잡고 하다 보면 이길 수도 있어요. 가망이 없어 보이는 열 판 중에도 두 판 정도는 이기는 각이 나온다는 거죠. 아니 저쪽 조합이 저런데 이걸 져? 하는 상황을 많이 겪어보셨을 겁니다. 뭔가 비등비등해지면 반대편도 싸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가만히 멘탈 잡고 있는 거야. 나도 열받아서 도로로 뛰쳐나갔다? 더 빠르고 정확히 트럭에 치이겠죠. 나는 항상 인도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묵묵하게 내 할 일만 하다 보면 다행히 트럭에 스쳐서 상처만 생기고 살 수도 있는 거지. 그러면 이 구간은 금방 올라가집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 롤을 잘하는 것보다도 더 어려울 수가 있어요. 시끄러운 환경 속에서 집중하고 공부해야 하는 느낌? 그냥 이따가 독서실 가서 하면 되는데, 이 판 보내고 다음 판 하면 되는데 굳이 내가 왜 참아야 하지? 이런 생각이 무조건 들거든요. 그런데 그걸 참아야 성적이 티어가 오릅니다. 불리한 상황에서 버티는 경험치도 얻는 거죠. 사실 저는 제 입장에서는 다이아 이상 친구들이 보통 어린 친구들일 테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맙니다. 근데 같은 또래에서 참기는 또 어렵지 않을까. 물론 너무 심하면 저도 가끔 한마디를. 다이아 이에서 일 하위, 여기는 제가 전문 용어로 빡겜을 했을 때 있는 티어인데 롤 전체에서 최초로 채팅이 적어지고 정말 실력전으로 진입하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 게임은요, 천하제일 무술대회가 열립니다. 누가 잘하고 누가 못하고 저 친구가 장인이고 저 친구가 첫판이고 이런 개인적인 역량이 승패를 좌우한다. 쉽게 말해서 잘하는 사람이, 잘 큰 사람이 많은 쪽이 더 유리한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잘해지는 게 답인데 하던 챔피언을 더욱 갈고 닦거나 아니면 패치에 따른 일 티어 픽, 주류 픽 혹은 유행하는 템트리를 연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챔프를 바꾸다가 인생 챔프를 만날 수도 있겠죠. 저는 잘못 만났지만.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에 겨우 도달한 구간, 확실히 느낀 게 마스터 혹은 마스터가 잡히는 이 구간부터는 게임이 달라진다. 더 이상 내가 어떻게 잘해야지 하는 티어가 아니에요. 챔피언 숙련도는 이미 다들 꽤 높은 상태로 올라오기 때문에 개인적인 퍼포먼스보다는 조합, 운영, 연계 플레이, 유기적인 움직임 이런 게 더 중요한 곳이지 않나. 더 잘해서 이기는 곳이 아니고 덜 못해서 이기는 곳이다. 먼저 조합 얘기를 하자면 이제 픽창에서 순서가 swap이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먼저 나가는 포지션이 있습니다. 정글, 원딜, 서포트 이 셋이 성능 좋은 챔프로 앞에서 나가주고 뒤에서 top mid가 조합을 맞추는 역할인 거예요. 근데 다이아 이까지는요 조합을 잘 안 맞춥니다. 그러니까 원딜 입장에서는 거의 대부분 선pick으로 나가는데 밑에서 초상화 띄워놓지도 않았다가 all 에이디 만들어버리면 진짜 열받거든요. 미리 띄워놨으면 내가 직스나 뭐 다른 에이피 챔프를 할 텐데 원딜도 후pick 좋아합니다. 우리도 보고 고르고 싶은데 top mid 라인이 상성을 더 많이 타는 거 아니까 양보하잖아요. 그러면 밑에서 좀 생각하고 뽑아야 하는데 다이아 이까지는 이기적인 픽이 좀 빈번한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티어에서는 에이디, 에이피는 당연하고 이니시도 부족하면 채우고 씨씨가 부족하면 채우고 거의 매판 그래요. 챔프 폭도 다양하고 다들 의무감이 생기나봐요. 이기고 싶은 거지. 그래서 믿고 후pick을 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논쟁을 거의 안 합니다. 진짜 패배가 확실시 된 게 아닌 이상 라인에서 좀 죽는다고 뭐라고 하지 않아요. 다만 해야 할 역할을 못하면 문제가 됩니다. 스킬을 적재적소에 쓰는 게 중요하다. 걸어야 하면 걸어야 하는 곳에, 지켜줘야 할 때면 지켜주는 곳에. 의미 없는 행동을 하면 그때 뭐라고 해요. 예를 들면 사이드 가야 하는 사람이 본인 망했다면서 어설프게 합류한다거나 그러면 이제 채팅이 나와요. 니 뭐도 할 거 없음. 그냥 사이드 가셈. 게임 중간에도 이래야 했고 저래야 했고 내가 맞니 네가 잘못했니 뭐 이런 논쟁이 거의 없어집니다. 알고 있는 개념이 거의 비슷해서 그런 것 같아요. 잘못하면 사과하고 사과하는 사람한테 보통 뭐라 안 하고 맞고 틀리고를 스스로 아는 티어인 것 같다. 별개로 당연히 싸우기는 합니다. 마스터를 꼭 가야 하는가, 혹은 티어를 꼭 높여야 하는가. 가장 중요한 점인데 오로지 재능으로 있는 소수의 사람들을 제외하면 오히려 소비하는 게 많은 티어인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계속 메타를 따라가야 하잖아요. 신챔프, 패치 등은 당연하고 포지션별 티어, 롤드컵 보세요. 대회 하나 하는데 메타가 바뀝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패치 버전 내에서도 유행이나 추세가 며칠 사이에 바뀐다. 이렇게 기본적인 수준이 올라오고 서로 알 거 다 아는 상태에서 유기적으로 플레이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부하가 걸립니다. 제가 느끼기엔 그래요. 챔피언 티어 생각해서 선pick, 후pick, 컨셉 생각해서 조합 맞추고 조합 보고 내가 해야 할 일 생각하고 스킬도 더 정교하게 써야 하고 한타도 더 빡빡해집니다. 원딜 입장에서는 상대팀이 더 잘 노리기 때문에 거기에 추가로 할당되는 집중력 이런 것들이 좀 버거워요. 프로가 목표라든가 따로 방송을 한다든가 롤을 업으로 하는 게 아니면 좀 부담스러운 티어가 아닌가. 재미로 하는 게임에 이렇게 생명력을 소모하면서까지 굳이 찍어야 하는 티어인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물론 제가 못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유튜브 계정이 게임 자체를 목적으로 한 건 아니고 나중에 음식이나 맛집 관련한 거 혹은 공부나 의학 정보 이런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어서 영상 편집의 연습을 목적으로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약간 작업물 놔두는 클라우드처럼. 그런데 댓글에 잘 보고 있다, 응원한다는 댓글이 달리니까 뭔가 오기가 생긴 거예요. 제 딴에는 동기부여가 돼서 덕분에 어쩌다 보니 마스터에 도착해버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십사 시즌은 협곡에 대규모의 패치가 일어난 상태죠. 나이 들어서 새로 적응하기 힘든데 물론 저도 좋아하는 십 년 이상 하고 있는 게임이라 간간히 플레이 영상 올리려고는 하지만 큰 주제는 바뀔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부터 지금까지 게임을 해왔는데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살아보니까 게임에 몰두해서 별로 남는 게 없더라고요. 그냥 그래요. 롤에서는 그나마 티어가 남지만 아무쪼록 솔랭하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적당히 즐기시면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